네, 안녕하십니까. 건강을 잃으면 모든 것을 잃는다. 여러분들에게 건강 정보를 전해드리면서 더 나은 삶을 살 수 있는 정보 드리는 시간입니다. 오늘도 생생한 건강 정보 전해드릴 텐데요. 저희가 전화 상담을 통해서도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결해드리고 있어요. 일대일 전화 상담 준비되어 있으니까요. 방송 보시다가 나 이런 게 궁금한데 라는 생각이 드시면 저에게 전화 주세요. 02-2000-4906, 02-2000-4906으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고요. 먼저 오늘은 어떤 이야기를 나눠볼지 함께 원장님부터 화면으로 만나보시죠. 네, 김태희 원장 나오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어제 오늘 저희가 어떤 이야기를 할지 좀 많은 분들이 궁금해하실 것 같은데 건강 안에서도 어떤 이야기를 주제로 해볼까요?
네, 오늘은 암 치료법과 그 예방법에 대해서 자세히 알아보려고 합니다.
네, 암치료법 그리고 예방법에 대해서 말씀해 주신다고 하셨는데 사실 정말 많은 분들이 마지막에 거의 삶의 마지막에 암이라는 질병을 갖고 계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겁부터 나고 무거운 주제일 수 있는데 현대인 대상에서 이 암 질병이 증가하고 있는 추세인가요?
이제 암이라는 게요.
네.
이제 통계 자료를 보면요. 특히 우리나라 통계 자료 보더라도 한 지난 8년간, 그러니까 한 2010년부터 한 8년간 그 암 환자 추이를 보면은 한 약 38.4% 증가할 정도로 이제 암 통계상으로는 좀 많이 이제 증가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이걸 꼭 나쁘게만 볼 수 있는 건 아니고요. 최근에 건강검진이 좀 활발하게 이루어지다 보니까 좀 조기 진단이 많이 이루어진 경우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좀 선진국일수록 좀 현대사회에 진입할수록 이제 우리가 좀 오래 살지 않습니까? 이게 평균 수명이 증가하면 증가할수록 이제 암에 걸릴 확률이 많습니다.
네.
예를 들어서 이제 미국 통계 자료를 보면은 이제 남자 같은 경우에는 평생 한 절반 정도가 이제 암에 걸리고요. 여자 같은 경우는 한 3분의 1이 암에 걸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아마 이제 오래 살면 살수록 좀 암에 걸릴 확률이 많아진다. 이렇게 이해를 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우리의 수명이 점점 늘어나고 있고 여기에 진단을 받으시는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로 인해서 암 환자가 늘어나는 추세로 보인다라고 이야기해 주셨는데 근데 이제 암을 모르시는 분들은 없을 것 같아요. 주변에서 우리 또 드라마에서 암에 걸렸다라는 이야기 많이 듣는데 암이 정확히 어떤 질병을 말하는 거죠?
자, 이 암이 정확히 뭔가에 대해서는 어쩌면 의사랑 연구자들도 정확히 모를 수도 있습니다.
네. 네.
이제 우리가 이제 이해하는 거는 결국엔 우리가 암에 대해서 많은 사람들이 연구를 하고 치료법들 얘기를 하지만은 암에 대해서는 마치 장님이 코끼리 코 만지고 다리 만지고 몸통 만지듯이 아마 암에 대해서 우리가 핵심적인 정확한 어떤 이해를 못할 수 있지 않나 이런 생각도 하게 됩니다. 이제 결국 암이라는 거는요, 이제 우리 몸에 있는 나쁜 혹인데요. 사실 이제 우리가 뭐 살면서 평생 몸에 혹 같은 건 흔하게 발견하거든요. 예를 들어서 여자 같은 경우에 이제 검진하다 보면은 한 40% 이상에서는 자궁 근종이 있다 이런 진단을 받습니다. 근데 이런 양성 혹들은 건강에 큰 문제를 일으킨 경우가 대부분 없고요. 그 얌전하게 그 자리에만 있어서 거기서 좀 더 커지거나 또 많이 커지거나 어쨌든 많이 커지더라도 그냥 수술로 제거하면은 건강에 큰 문제가 없는데요. 이 암 같은 경우는 그 자리에서만 크는 게 아니라 이게 커지다가 다른 자리, 다른 장기로 막 퍼져서 이제 그것 때문에 건강을 크게 잃고 이제 돌아가시게 되는 병입니다. 결국 암이라는 거는 이제 전이를 한다. 우리 몸의 다른 곳으로 가서 퍼진다. 이게 가장 중요한 특징입니다.
네, 암이 무서운 이유가요. 사망으로까지 이어질 수 있다라는 점도 있지만 모든 질병들이 그렇잖아요. 통증을 유발합니다. 그 통증 때문에 많이들 걱정하시는데 어느 정도의 통증이라든가 어느 부분에 통증이 생기게 될까요?
자, 이제 암 환자분들이 이제 좀 이제 초기 때는 사실 큰 통증이 없는 경우도 많고요.
네.
그러나 암이 진행이 되면은 이제 통증이 오는 경우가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암이 이제 뼈로 전이가 되면 이 뼈 통증이 심하게 되고요. 또는 암이 이제 진행이 되다 보면은 이제 우리 몸에 이제 신경, 특히 이 후복막 신경을 눌렀을 때는 굉장히 큰 통증. 그래서 환자분이 특히나 이제 누우면 중력 방향에 신경이 눌려서 훨씬 더 아파서 이제 앉아서 주무시고 못 눕는 굉장히 큰 고통을 겪는 경우도 있고요. 암이 좀 커지다 보면은 이제 주변에 어떤 둘러싼 막을 많이 이제 자극할 때 있습니다. 이제 그때도 이제 통증이 좀 심하고요. 이제 제가 이제 암 환자분 중 통증 가장 심하게 호소했던 환자분 기억이 나는데요.
네.
한 30대 후반에 원래 시작은 이제 대장암이었는데 이게 너무 많이 퍼져가지고 이제 온몸에 이제 특히 이제 복강 내 이제 덩어리 너무 컸는데 이제 CT도 못 찍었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CT 찍으려면 누워야 되는데 이제 누울 수가 없어서 CT도 못 찍고, 그러면 이 환자의 암 상태도 사실 정확하게 알 수는 없지만 통증이 너무 심해서 우선 제가 우선 이 환자를 이제 그냥 하이푸 치료로 우선 통증은 좀 많이 없앴어요. 이제 시술하러 이제 전에는 이제 한 4걸음밖에 못 걸었었는데 이제 시술하고 나서는 이 환자가 통증이 많이 없어져서 한 50m는 걸어갔습니다. 근데 우리가 생각하기에 50m 걸어가는 거 별거 아니라고 생각할 수 있지만 4걸음밖에 못 걸어갈 때는 이 환자가 이제 화장실 가는 것도 보호자, 이제 부인 통해서 이렇게 부축을 받아야지만 갈 수 있었는데 50m 그러면 이제 집안에서는 이제 자유롭게 움직일 수가 있고 또 가벼운 산책도 할 수 있기 때문에요.
네.
이제 암 환자분 어떤 통증은 적극적으로 관리를 하는 게, 물론 이 암 환자가 암으로부터 우리가 완치는 못 되더라도 남은 여생을 이렇게 통증으로부터 해방만 될 수 있어도 그건 환자랑 그 보호자한테는 굉장히 큰 도움이 됩니다.
네. 사실 이렇게 좀 병이 진행되기 이전에 우리가 알 수 있다면 좋겠지만 그래도 암이 진행되고 있는 과정에서 뭐 1기, 2기, 3기, 4기 과정 안에서 발견하신 분도 굉장히 많으시거든요. 그렇게 되면 암 치료는 어떻게 해야 되나요?
이제 요즘에는 이제 건강검진을 활발하게 하기 때문에요. 이제 위내시경, 대장내시경, 뭐 초음파 하다가 이제 검진에서 암을 발견한 경우도 있고요. 또는 몸이 조금 어디가 이상해서 이제 단골 이제 의원에 가서 이제 암을 발견한 경우도 있습니다. 이렇게 이제 1차 의료기관을 통해서 암을 갖다가 이제 발견했을 때 이제 상급병원, 주로 이제 대학병원에 가게 됩니다. 이제 대학병원에서 이제 이 암이 어디까지 정말로 이제 범위가 어디 전이가 돼 있는지 이런 걸 확실하게 보기 위해서 이제 PET-CT라고요. 이런 그런 걸 찍고 거기에 따른 어떤 소견에 따라서 이제 MRI라든지 CT 같은 정밀 검사를 하게 됩니다. 이런 정밀 검사를 통해서 암이 이제 임상적으로 1기다, 2기다 또는 뭐 3기, 4기다 이렇게 추측을 하고요. 이제 임상적으로 이게 추측된 병기에 따라서 이제 치료 방법을 결정을 하게 되는데요. 일단 암이 많이 진행되지 않았을 때 1기, 2기 때는 주로 꼭 수술을 먼저 고려합니다. 수술을 하고 난 다음에 보조적으로 이제 방사선, 항암 치료를 하게 되는데 보통 이런 수술, 방사선, 항암을 갖다가 암의 어떤 표준 치료라고 합니다. 근데 암이 또는 이제 3기, 4기, 특히 3기 말에서 4기가 됐을 때는 이제 수술이 의미가 없는 경우가 많아서요. 특히나 4기 때는 수술을 하는 경우가 거의 없고 그때는 항암 단독 치료로만 이제 치료하게 되는데 이제 최근에는 어떤 항암, 이제 세포독성 항암 이외에 이제 면역 항암제라든지 면역 세포 주사라든지 어떤 면역 계통에 좀 좋은 치료들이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이제 그런 치료법들도 한번 눈여겨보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네. 그렇다면 제가 듣기로는요, 이 암을 치료하는 과정에서 앞서 원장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뭐 수술하는 방법도 있고 비수술적인 방법, 항암 치료 뭐 여러 가지가 있다고 들었는데 어떻게 정리를 해볼 수 있을까요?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이제 암이 초기일 때, 1기, 2기 때는 이제 수술이 우선 고려되고요.
네. 네.
근데 이제 암이 좀 진행됐을 때 3기 말이나 4기 때는 이제 수술을 못하는 경우가 좀 많습니다. 근데 보통 그런 경우에 이제 보통 항암이 주치료가 되지만요. 꼭 고를 때 이제 수술 이외에 어떤 비수술 방법을 하는 경우도 있는데요. 이제 대표적으로 옛날에 우리가 많이 걸렸던 이제 간암이라는 암이 있는데요. 간암인 경우에, 원발성 간암인 경우에 대개는 수술을 할 수 있는 경우가 한 20%밖에 되지가 않습니다. 그래서 수술을 못할 때 여러 가지 비수술 방법도 이제 고려하게 되는데 그중에 뭐 이제 간 그렇게 동맥 화학 색전술도 있고요. 이제 종양 부위를 갖다 직접 찔러서 이제 열로 이제 괴사시키는 방법도 있고, 찔러서 이제 얼리는 방법도 있고요. 또는 최근에는 이제 찌르지 않고 몸 바깥에서 이제 초음파 에너지를 쏴서 이제 종양을 괴사시키는 방법들도 있고요. 그렇게 항암과 병행할 수 있는 어떤 비수술 치료 방법들도 꽤 있고요. 뭐 최근에는 뭐 양성자 치료라든지 중입자 치료 같은 어떤 좀 진일보한 어떤 방사선 치료법들도 많이 소개되고 있습니다.
네, 말씀하신 것처럼 비수술 치료법과 크게 수술 치료법 이렇게 나뉘어질 수 있을 것 같은데 비수술적인 암 치료를 하시는 분들이 더 많은 편인가요? 좀 비율을 따진다면 통계적으로 어떻게 돼요?
그래도 요즘에요, 그래도 조기에 암을 발견한 경우가 많기 때문에요. 그래도 암 1기, 2기 때는 보통 이제 비수술보다는 이제 수술을 하게 되는 경우가 훨씬 더 많습니다. 그래서 전체로 볼 때는 우선은 수술이 훨씬 더 많습니다.
네, 그렇다면은 가장 이상적이라고 할 수 있는 이 암 치료법에 대해서 이야기를 나눠볼게요. 뭐 완치를 한다면 가장 좋겠지만 완치가 안 되는 과정 안에서도 우리가 일반적인 수순법이 있지 않을까요?
네. 우선은 암이 1기, 2기, 그때는 이제 대표적인 치료법은 이제 수술, 그 다음에 이제 혹시 필요하다면 방사선 항암을 하는 경우고요. 되게 이제 가끔 환자분들 이제 만나보다 보면은 좀 잘못된 상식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아, 이거 항암하게 되면 결국엔 정상세포 다 파괴되고 이제 이것 때문에 오히려 더 몸이 나빠져, 이런 잘못된 믿음을 갖고 계신 분들도 있는데요. 그건 이제 암 종류에 따라 많이 다르고요. 이제 제가 좀 많이 봤던 환자분들이 유방암 환자분들인데요. 유방암 같은 경우는 이제 항암제에 반응을 잘 하는 암입니다. 이제 그런 경우에 방사선이나 수술, 항암, 뭐 어떤 호르몬 치료 이런 이제 표준 치료를 완주를 했을 때 완치될 확률이 한 90%가 넘어갑니다. 근데 이런 환자분들이 잘못된 상식으로 이렇게 표준적인 치료를 거부하다가 굉장히 상태가 악화된 경우도 종종 봤기 때문에요. 일단은 이제 병원 주치 교수님의 지도에 따라서 암이 그래도 한 1기, 2기 때는 그렇게 수술, 방사선, 항암 이 표준치를 완주하는 게 중요합니다. 그런데 암이 한 3기, 4기가 됐을 때는 좀 어려운 점이 이제 이 암을 갖다가 완치를 목적으로 하는 것보다 완화라고 해서요. 이제 건강 상태를 최대한 오래 유지하는 쪽으로, 그리고 통증이라든지 여러 가지 암 합병증들을 갖다 적극적으로 관리하는 방향으로 가게 됩니다. 이때 환자분들이 좀 많이 힘들어하는데요. 왜냐하면 암이 이제 1기, 2기 때는 이제 그래도 이제 끝이 보입니다. 자, 이렇게 한 몇 달 고생하고 나서는 그냥 정기적으로 좀 검사를 하면서 재발되는 이런 것만 보자, 이렇게 되는데, 암이 이렇게 4기가 됐을 때, 항암이 주치료일 때는 이 암을 갖다가 우리 몸에서 완전하게 없앨 수 있는 게 아니기 때문에요. 이 항암 치료가 사실은 대개는 뭐 중간에 휴지기가 있더라도 좀 끝까지 이어지게 되기 때문에 이걸 좀 많이 힘들어하게 됩니다. 이제 거기서 이제 사실 환자랑 의사들 좀 고민이 좀 많긴 하는데, 어쨌든 간에 암이 4기일 때는 우리가 완치 목적보다 완화가 어떤 치료의 주 목적이고요.
옛날에는 그래도 좀 많이 절망적이었지만 요즘에는 새로운 치료법들이 많이 나오면서 좀 그렇게 힘들지 않게 그리고 건강한 상태를 오래 유지할 수 있는 어떤 길들이 좀 많이 생기는 것 같습니다. 그 의사들끼리 하는 얘기가요. 암을 갖다가 우리 한번 에이즈처럼 만들어보자 얘기를 합니다. 에이즈 같은 경우에 이제 좀 연배가 있으신 분들 기억을 하실 텐데요. 80년대에 처음 에이즈가 소개됐을 때는 굉장히 공포스러웠습니다. 이 에이즈에 걸리게 되면은 2년 안에 거의 다 이제 돌아가셨거든요. 근데 최근에 보면은 에이즈가 이제 이 항바이러스제가 많이 발달하면서 한 20년 이상은 이제 건강한 상태를 유지하면서 오래 사시게 되는 경우가 대부분이거든요. 그래서 암도 아직까지는 거기엔 도달하지 못했지만은 차근차근 이제 우리가 치료법들이 이제 개발되고 진화하는 과정이 뭐냐면 점점 우리가 에이즈에 근접하게 이렇게 이제 건강한 상태를 갖다가 암 사기더라도, 옛날 같은 경우는 암 사기면은 대개는 한 1년 못 놓은 경우도 태반이었지만 최근엔 좀 더 희망이 좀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암도 결국에는 우리가 궁극적인 목표는 뭐냐면 에이즈처럼 만성 관리병처럼 한 건강한 상태를 한 10년, 20년 유지하자. 이게 치료의 목표고요. 그래서 환자분들도 지금 당장은 좀 힘들고 좀 상황이 절망스러울 수 있고 치료 과정이 굉장히 절망스러울 수 있지만 좀 꾹 참고 한 몇 년만 좀 더 이렇게 버티다 보면은 관리를 잘 하시다 보면은 굉장히 좋은 치료법들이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확실히 의료기술이 발전하면서 이전에는 그냥 암에 걸렸으면 아, 이제 끝인가 이런 생각부터 들었는데 이 암을 정복해봐야겠다, 치료해봐야겠다라는 환자들의 생각이 더욱더 강해지지 않을까 싶거든요. 최근 개발되고 있는 이 선진 암치료법도 어떤 것들이 있을까요?
최근에 등장한 어떤 암 치료법들 중에 가장 인상 깊었던 거는 이제 면역 항암제입니다. 이제 기존에는 어떤 세포독성 항암제 가지고 좀 힘들게 암 치료를 이끌어 왔었는데요. 어떤 면역 항암제가 등장하면서부터 면역계통 쪽의 어떤 항암제들이 큰 도움을 줄 수 있겠구나 하고 알게 됐고요. 이제 우리가 이제 지미 카터 대통령 기억할 겁니다. 뭐 굉장히 유명했던 미국 전임 대통령인데요. 이 사람이 어느 날 이제 TV에 나와서 인터뷰를 했습니다. 나 이제 간다고. 내가 이제 흑색종 사기고 여기저기 전이됐다. 난 이제 얼마 못 살 것 같다. 이런 뉘앙스로 이제 고별 인사하듯이 인터뷰를 했는데 이 사람이 마침 그때 새로운 어떤 키트루다라는 면역 항암제를 딱 투여를 받았는데요.
네.
지금까지 안 돌아가셨나? 아무튼 그 안 죽고 장기 생존을 하셨고 거의 완치 되셨기 때문에 굉장히 센세이션했습니다.
네.
요 약이 주로 이제 어떤 그동안 굉장히 난치병이었던 어떤 흑색종이라든지 비소세포암 쪽에 굉장히 효과가 좋고 꼭 그 암에만 국한된 게 아니라 다른 여러 가지 고형의 암에도 꽤 효과가 좋았기 때문에요. 좀 많이 기대를 하고 있는 약이고요. 그 다음에 어떤 면역 세포 쪽에 어떤 치료법들도 많이 나오기 시작을 했는데요. 카티셀이라고요. 이제 T세포를 갖다가 어떻게 유전자적으로 어떻게 좀 튜닝을 해가지고 이제 환자한테 다시 넣어주는 치료법인데요.
카티셀이 처음에는 이제 어떤 백혈병, 이제 미국에서 이제 백혈병 다른 치료로 이렇게 큰 효과를 못 봤던 환자들, 특히 환아들을 대상으로 해서 임상 실험을 해봤는데 임상 실험 과정 중에 85%에서 굉장히 좋은 효과가 나와서 갑자기 이제 breakthrough라고 해서 이제 뭐 절차 앞당겨서 이제 허가를 내줬던 어떤 사례가 있습니다. 이제 이 CAR T-cell 같은 경우 이제 고형암에도 임상 실험을 하고 있고 좋은 결과 나올 것 같고요. 이제 그 다음에 보통 이제 일반인들은 잘 모를 수 있는데 이제 췌장암 항암제 중에 이제 아브락산이라는 게 있습니다.
네.
이 아브락산을 개발한 유명한 의사가 있습니다. 미국의 이제 패트릭 순 쉬양이라고 이제 중국계 미국이나 이제 발음이 좀 어려운데 이 패트릭 뭐 그분이 이제 요즘에 추구하고 있는 건 뭐냐면 임상 실험을 하고 있는데 이제 아브락산을 갖다가 이제 주입하고 나서 이제 항원이 노출됐을 때 거기다가 암 백신이라든지 면역 항암제, 그다음에 면역 세포 이런 것들을 갖다가 순차적으로 이렇게 주입을 해서 이제 이분은 그걸 오케스트라 치료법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네.
이렇게 오케스트라 지휘를 하듯이 이런 면역 치료들을 갖다가 이제 쭉 해가지고 이제 말기암 환자들 불치 좀 굉장히 다른 치료로 치료가 어려웠던 환자를 대상으로 임상 실험을 하고 있는데요. 그 결과도 한번 좀 눈여겨볼 만하고요. 아무튼 어떤 선진국, 특히 미국에서는 어떤 면역계통의 어떤 항암 또는 면역 세포 이런 쪽으로 해서 굉장히 좋은 결과를 좀 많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점점 발전하고 또 개발되고 있는 이런 암 치료법이 있는 만큼 여러분들도 이제 암 환자분들도 조금 더 기운 내고 암을 치료하기 위해서 노력하시면 될 것 같은데요. 저희 생생 건강 정보 함께 하시면서 오늘 주제는 암 이야기 나눠보고 있습니다. 방송 중에도 지금 궁금하다 이런 생각 드신 분들이 많이 수화기 들고 전화 주시는데요. 02-2000-4906번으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고요. 한번 저희 상담 받아보도록 할게요. 시청자 전화 연결해 보겠습니다. 여보세요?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시청자님.
네, 안녕하세요.
네, 어떤 점이 궁금하셨나요?
아, 췌장암에 대해서 좀 여쭤보려고 그러는데요.
네네.
췌장암 걸리면은 다들 이렇게 좀 안 좋다, 상태가 안 좋다, 뭐 죽는다 그러는데, 그 증상들은 어떤 게 있고, 혹시 조기에 검사할 수 있는 방법이라든지, 우리가 뭐 환자들인 점 뭐 이렇게 좀 조기 증상이라고 그래야 되나?
네. 네.
그런 것들이 있는지 좀 궁금해서 전화드렸습니다.
그럼 우리 시청자님 나이가 어떻게 될까요?
아, 올해 50이에요.
올해 50세시고요.
네, 네.
지금 췌장암을 걸리신 건 아니고 그냥 췌장암에 대해서 궁금하신 건가요?
그렇죠. 네.
네.
<laughs>
네, 알겠습니다. 그럼 이 환자분에 대한 궁금증은요, 증상과 함께 초기 검진이 가능한지였는데 췌장암 한번 이야기해 볼까요? 네.
이제 사실 이제 위 대장암 같은 경우 또는 자궁 경부암 같은 경우는 이제 조기 검진이 좀 비교적 쉬운 암입니다. 근데 췌장암은 이제 이렇게 우리 몸에 어떤 노출된 게 아니라 후복막이라고 해서 좀 깊숙하고 좀 숨어 있습니다. 그래서 안타깝게 좀 검진을 통해서 일찍 발견하는 게 꽤 어려운 경우가 많습니다. 그래도 기본적인 검사로는 어떤 초음파 또는 CT 같은 게 있을 수가 있고요.
췌장암이 잘 걸리기 쉬운 상태는 어떤 상태냐면 이제 담배를 많이 핀다 또는 좀 당뇨병이 있다, 그런 경우 좀 잘 걸릴 수가 있기 때문에요. 혹시 당뇨병이 있고 좀 담배를 많이 피신다 하시는 분들은 좀 초음파 검사를 좀 자주 해보면은 그래도 그나마 좀 일찍 발견할 수가 있고요. 증세는 사실은 이게 증세가 좀 별로 없는 경우가 많습니다. 근데 가장 흔한 증세는 뭐냐면 췌장암은 그래도 대부분 췌장 머리 쪽에 많이 생기는데요. 췌장 머리 쪽에 생기게 되면은 이게 담도를 누르는 경우가 많습니다. 그때 황달이 생깁니다. 그래서 눈이 노래지고 피부가 노래지고 좀 간지럽고 그렇거든요. 그래서 황달을 통해서 발견한 경우가 많고요. 그 다음에 이제 췌장암이 이제 그 머리 쪽에 있지 않고 좀 꼬리 쪽에 있으면은 이게 좀 조기 발견이 어렵습니다. 그때는 간까지 전이돼 있고 좀 심각하게 된 경우에 발견되는 경우가 많고요. 어쨌든 췌장암 같은 경우는 어떤 황달이던 통증이던 이런 게 발견됐을 때, 이제 증세가 발견됐을 때는 조금 이제 병기가 진행된 경우가 좀 많고요. 그래서 췌장암이 좀 많이 어렵습니다, 이 치료가.
네, 시청자님. 지금 이야기를 들어보니까요.
네.
이 췌장암의 증상이 좀 예후가 나중에 좀 발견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증상으로 대표적인 건 뭐 황달이 있을 수도 있고요.
네.
하지만 조기 검사 방식으로는 초음파를 통해서 우리가 미리 좀 사전에 발견할 수 있다고 하니까 한번 궁금하신다면은 한번 검사를 받아보시는 것도 나쁘지 않을 것 같아요.
네. 네, 알겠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이렇게 여러분들의 궁금증도 해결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지금 바로 02-2000-4906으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렇다면은 원장님, 앞서 우리 치료법에 대한 이야기를 나눠봤는데 치료법도 정말 여러 가지가 있고 나에게 맞는 치료법이 있을 거 아니에요. 요즘 어떤 것들을 더 많이 선호하고 있나요?
예. 이제 요즘에 이제 뭐 신문이라든지 또는 환자분 질문들 통해서 많이 회자되는 치료법들도 좀 많이 있습니다.
네.
이제 최근에 이제 여러 가지 이제 특히나 우리나라에서 뭐 국책 사업으로 중입자 뭐 센터를 건설한다 뭐 이런 얘기도 많이 옛날에 나오고 했었는데요. 이제 중입자, 양성자 같이 옛날에 어떤 기존의 어떤 방사선 치료와는 좀 다른 치료법들이 많이 생기고 있고요. 기존의 어떤 방사선 치료와는 다르게 어떤 굵은 입자, 이제 핵을 깨가지고 그 굵은 입자 가지고 암 종양을 치료한 방법이 있는데요. 장점이 뭐냐면 기존의 방사선 치료법으로는 이제 정상세포 손상이 많은데 이런 이제 무거운 입자를 통해서 이제 암을 치료할 때는 정상세포에 대한 손상이 굉장히 줄어듭니다. 그래서 좀 장점이 많고요. 물론 이것도 한계가 있는데 뭐 장으로 좀 많이 둘러싸여 있다든지 또는 개수가 여러 개라든지 또는 전이된 부위가 너무 넓다든지 이제 그런 게 좀 치료의 한계가 있습니다. 주로 우리나라에서는 좀 간암 쪽에 많이 활용되고 있고요. 간암이 크기가 한 3cm 미만이다, 개수가 3개 미만이다. 그럴 때는 한번 적극적으로 한번 고려해 볼 수 있는 치료법 중에 하나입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방사선 치료 말고요. 온도를 이용해서 치료하는 방법이 있는데요. 고주파 용해술이라고 해서 어떤 날카로운 침, 그걸 찔러 넣어서 그 침 끝에서 고주파가 나와서 종양을 괴사시키는 방법이 있습니다. 이거 이제 간암에 많이 쓰이고 있고요. 물론 이것도 한계가 침으로 찌르는 거기 때문에 이제 혈관들이 이제 굵은 혈관이 종양을 감싸고 있으면 좀 치료가 좀 어렵기도 합니다. 그거 이외에 또 이제 찔러 넣어서 그 끝에서 이제 차갑게 에너지가 나와서 종양을 좀 얼리는 기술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이제 냉치료법이라고 해서요. 이제 그것도 이제 상황에 따라서는 꽤 좋은 결과가 있을 수 있고요. 그 다음에 최근에 나온 건 하이푸라고 해서요. 고강도 초음파 집속술이라고 해서 강한 초음파를 갖다가 한 초점에 모아줍니다. 그럼 그 초점에서 강한 열 에너지가 생겨서 그걸로 이제 종양을 괴사시키는 방법이 있고요. 이제 여러 가지 치료법들이 이제 굉장히 많이 나오고 있고요. 앞으로도 좀 많은 치료법들이 나올 것 같습니다.
네, 이제는 우리가 암을 정복해 봐야겠죠. 암 치료와 관련해서 이야기 나눠보고 있는 생생 건강정보. 오늘도 여러분들의 궁금증 해결해 드리고 있으니까요. 원장님께 상담 한번 받아보시기 바랄게요. 02-2000-4906, 02-2000-4906으로 전화 주시기 바라겠고요. 저희는 광고 보고 다시 돌아오겠습니다.